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올립니다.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아멘. 어, 여러분, 음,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울까요? 아니면 어, 사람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울까요? 아, 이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게 되면 하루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님께 찾아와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떡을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않는다는 사실에 대해 이것은 전통을 범하는 행위라며 곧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이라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이 떡 먹을 때에 손을 씻는 전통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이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이 랍비들이 율법에 대한 세부 어떤 규칙으로 확장시킨 것인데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어, 이것은 이 일상생활 중에 부정한 것이 예, 손에 닿았을 수도 있었기에 예, 식사 전과 또 중간과 후에 이 손을 씻는 어, 전통이 되었던 것입니다. 전통을 중시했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 행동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행동들이 어떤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질문에 대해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너희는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그리고 주님께서는 덧붙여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어, 이 대부분의 말들은 그 사람의 지금의 상태, 곧 그 마음의 상태를 알려줍니다. 마음이 악하면 악한 마음이 나오게 되고, 마음이 괴로우면 괴로운 말이 나오게 됩니다. 또 마음이 슬프면 슬픈 말이 나오게 되고, 반대로 마음이 기쁘면 기쁜 마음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이 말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에는 어떤 선과 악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말은 중립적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말의 성격이 언제 정해지는가? 바로 사람의 입에서 나올 때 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을 내뱉는 사람의 마음이 선한가 악한가에 따라 그 말의 성격 또한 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든 그러므로 이 말의 실수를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깨어 있도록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말 가운데 안아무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우리는 내 자신에게 몰입하게 되는 순간부터 어, 이 안아무인이 되고 맙니다. 누구의 말도 어, 들리지 않고 오직 내 생각과 내 마음만 어, 있게 되는 것이죠. 사단은 이러한 우리의 특성을 이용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차단하고 오직 악한 생각, 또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거와 비방하는 말들을 내뱉게 만들죠. 이것은 곧 우리 자신의 올무가 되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은 이러한 이 자신의 그 올무에 묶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올무에 사로잡혀 살아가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늘 이야기합니다. 항상 말을 조심해야 한다. 말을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은 말 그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마음의 상태, 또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늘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기 위해 우리가 어, 기억해야 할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항상 깨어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항상 깨어 있으라. 여러분, 이 말의 올무에 걸리지 않도록 어, 항상 깨어 어, 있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늘 좋은 것, 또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 정말 아름다운 것을 낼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입술을 어, 통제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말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대변하는 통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